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은 네, 지금 이 친구들 보이시나요? 네, 지금 이 친구들과 함께 네, 지금 이 친구들이 지금 방송하는 거 알고 있거든요. 네, 지금 이렇게 네, 지금 옆에 친구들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친구들이 있는데 네, 이 친구들과 오늘 네, 야생 생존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저 이 친구들. 자, 그럼 야생 생존. 네, 일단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네, 지금 애들 다 알고 있어요. 네, 나중에 유튜브 말하고 네, 홍보 좀 하고 올게요. 네, 유튜브 홍보를 하고 왔습니다. 네, 나중에 편집해서 올릴게요. <laughs> 네. 자, 그럼 일단 네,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한데. 어, 뭐야? 친구 한 명 떠났나? 뭐지? 아, 맞다. 이 좀 전에 지금 떠난 네, 지금 네, 떠난 이 친구가 네, 저한테 유튜브 네, 구독해준다고 네, 나갔습니다. 네, 뭐 좀 이따가 네, 들어올 거예요. 네. 아이고, 친구들이 아주 열심히 하고 있구만. 자, 그럼 네, 나무 캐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. 잠깐만, 편집 이거 안 되겠는데. 네, 편집은 못 하겠고 네, 그냥 올리기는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됐다. 아, 뭐야? 어, 철이다. 철 맞네. 응? 아, 뭐지? 왜 친구들이 하나 둘씩 왜 떠나고 있지? 뭐지? 잠깐만, 친구들아, 떠나가지 마, 제발. 잠깐만, 내 친구들 어디 있어? 잠깐만, 여기서 어떻게 올라갈까? 어떻게 올라가지? 일단 이런 쓸데없는 거 쌓고 올라가자. 어, 친구장? 아, 잠깐만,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. 아, 올라가야 돼. 어, 이제 내 집이 어디였더라? 잠깐만, 내 집. 아, 저기 있다. 자, 일단 저 집에다가
야, 이 개!
뭐라는 거야? <laughs> 자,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네, 만들어줘야 되겠죠?
<coughs>
멍청한 자식들, 날 위해서 집만 마련하고 있는구나. 빨리 만들어라, 이 멍청한 자식.
뭐야? 뭐야, 좀 전에 멍청한 자식 이런 게 나온 것 같은데. 뭐? 뭐? 나한테 잘해라. 황금사과도 있다. 황금사과, 뭐지, 뭐지? 황금사과. 뭐지, 뭐지? 황금사과 줄까? <laughs> 뭐야, 이 끔찍한 혼종은. 다이아? 다이아? <laughs> 정말 스티브가 왜 이렇게 많아? 삼형제, 삼총사. 네. 삼총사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애들 왜 이래? <laughs> 다 스티브들이야. 심지어. <laughs> 야, 얘들아? 자, 그럼 내가 이 안에다가 던질게. <laughs> 친구들 속이장 뭐지? 자, 튀어, 빨리. 빨리 튀자. 튀어야 돼. 이럴 때 튀는 게 인지성장이. 거봐, 친구들 또 오잖아. 자, 일단 여기다가 내 걸 좀 해놓을게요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이쪽으로. 자, 농락하기. <laughs> 저 지금, 아.
나간다, 이 멍청한.
저 누가 누구야? <laughs> 누가 누구임?